안녕하세요. 투맨 중국어 대표 강사 이준복입니다. 오늘은 쉽지만 헷갈릴 수 있는 단어 두 가지만 구분해 보도록 할게요. 어, 一直,一直 삼 급 단어죠. 네, 부사 계속해서입니다. 또 하나는 继续,继续 사 급 단어입니다. 동사 계속하다입니다. 계속해서 계속하다 둘 다 동사가 뒤에 나올 수 있어요. 一直看 계속 보다, 아, 继续看 계속 보다. 차이가 뭐냐? 간단하게 정리해 볼게요. 一直는 그야말로 멈춤이 없는 지속입니다. 一直看 하면은 계속 보는 거예요. 昨天一直玩电脑. 어제 계속해서 컴퓨터 가지고 놀았다. 중간에 쉬지도 않은 거죠. 근데 继续는 뭐죠? 继续는 멈추다라는 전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야? 너무 늦었으니까 오늘, 오늘은 자고 내일 계속 놀자. 뭐라 그래요? 明天继续玩吧. 자, 멈춤이 있고 나서 다시 이어서 하다가 继续입니다.